이거는 인두기입니다. 뭐 굉장히 싼 가격에 구입한 거고요. 제가 몇 번 써봤어요. 이거를 몇 번 썼는데 한 세네 번 정도 쓴 것 같아요. 썼는데 마지막으로 쓸 때 됐었는데, 최근에 뭐 하나 뭐 녹일 일이 있어 가지고 해보니까 이게 안 돼요. 전원을 꼽았는데 열이 안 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버려야 되는데 버리기 전에 저는 꼭 뜯어봅니다. 어디가 망가졌는지. 그래서 여기가 선이 안에가 끊어질 리는 거의 희박하고요. 많이 쓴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요쪽에서 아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제가 고칠지 안 고칠지는 모르는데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무조건 하고 저는 뜯어봅니다. 뜯어보고 버려요, 저는. 그러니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뭐 이거 하나만 풀면은 풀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풀면은 이게 빠지는 게 이렇게 빠지는 것 같죠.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빠지는데 지금 보니까 뭐 끊어진 데는 없는 것 같아요. 끊어진 데는 없는데 안 되는 이유가 잘 모르겠네요. 한번 풀어보고요. 이것도 이게 그럼 무슨 뭐 감기하는 그런 것도 없고요. 보니까 전원을 꼽으면은 합선이 되면서 열 받아 가지고 여기서 합선이 되면서 이게 이 안에 무슨 장치가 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요것도 제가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오, 뭐, 오, 안 뜯어지네 이거는. 이거는 뭐 굉장히 꽉 해가지고 풀리지가 않네요. 그러면 이건 마이너스 플러스가 그냥 그대로 여기서 합선이 돼서 이게 과열이 되는 거네요. 별건 아닌데 이게 굉장히 안 풀어지니까요. 전동 드릴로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. 지금 저거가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잡아주고요. 꽉. 프라이어로 일단 잡겠습니다. 그리고 전동 드릴로 한번 풀어볼게요.
풀리지가 않네요. 그러면은 절대 안 풀리니까 바이스 프라이어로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. 이거 야마가 빠지긴 빠졌는데요. 빠가가 나네요, 빠가가. 이건 뭐 수리가 안 될 것 같으네요. 이것도 부러지고 삭이 있는 부분도. <laughs> 이렇게 뜯었는데요. 이 제품이 요 사기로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요 안에 들어와서, 요 안으로 들어와서 요게 여기서 합선이 되는 겁니다. 이걸 제가 여기다 한번 껴 볼게요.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요게. 수리는 안 되는 제품입니다. 수리가 될 수 없는 게, 어떻게 해서 될 수 없는 게 여기가 끊어진 거예요. 열받아서. 그냥 이게 저기서 전원을 연결하게 되면요, 요렇게 요거를 제가 빼 볼게요. 요거를 빼고 이거는 뭐 건 필요가 없는 거니까 요걸 이렇게 제가 빼겠습니다. 빼고 무슨 아무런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. 뜯어보니까 원리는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이 여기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요 앞에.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지만 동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요 가나다란 게요. 여기에 양쪽에 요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, 저기서 전원을, 이제 전원을요, 이거를 전원을 꼽으면요. 전원을 꼽으면은 합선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전원을 꼽게 되면 합선이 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뿌닥치는 부분이니까 여기가 조인이 되어 있으니까 여 부분도 열이 나죠. 일로도 열이 나고 일로도 열이 나는데, 이쪽에는 열 방지를 하기 위해서 요 안에 파이프, 요 새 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. 여기는 열 방지를 위해서 요 사기를 껴놨습니다. 양쪽에 사기를 두 개를 껴놨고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게 달궈지면서 열이 나다 보니까 이게 워낙 가늘다 보니까요. 요게 열 몇 번 받으면 삭아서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수리가 안 되는 거예요. 수리도 할 수도 없는 거고. 그래서 제품이 뜯어는 봤는데, 이거는 일회용이다. 이거는 뭐 한 세네 번? 세 번 정도? 이 정도 쓰면은 여기가 거의 뭐 운 좋게 뭐 10번도 쓸 수 있죠. 근데 보통 한 세네 번 쓰면은 삭아서 떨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 저는 이제 제가 버리기 전에 이거 망가졌는데 한번 뜯어본 거예요. 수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. 수리는 안 되는 거고요. 수리도 할 수도 없고요. 여기 뭐 이렇게 땜을 해야 되는데 이 안에 뜯어가지고 이제 그런 것도 그렇고, 요 사기도 깨졌기 때문에 요 사기도 어서 좀 구입하기도 좀 그렇고, 그러니까 수리는 안 되는 거고, 원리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. 전원을 꼽으면요, 아무런 장치도 없어요. 여기서 쇼트가 되는 거예요. 쇼트가 돼서 열이 일로도 나고 일로도 나니까 이쪽에 열 방지를 위해서 사기관을 껴놨고요. 얇은 사기관을 이쪽에서 열이 나가지고 이제 여기서 달궈지니까 뭐든지 지져지는 거죠. 요게 너무 얇다 보니까 요것도 같이 열이 나다 보니까 한 몇 번 하다 보면은 삭아서 끊어지는 거예요. 제가 이거 뜯어봐 가지고 인두기 뜯어봤는데요. 3,000원짜리 인두기는